요리다나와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요리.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 오늘은요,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메뉴인 비빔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시험 시간은 무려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자, 먼저 비빔밥에 청포묵이 나오기 때문에 묵을 데칠 거니까 물을 올려서 묵을 데쳐 볼게요. 이제 물을 올려서 묵을 데칠 거예요. 그래서 묵을 썰어줄 건데요. 묵은 우리 오늘 비빔밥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의 길이가요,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삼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청포묵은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로 썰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를 맞춰주시고요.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다른 건 영 점 삼인데 얘는 영 점 오로 썰어주셔야 돼요. 끓는 물에다가 데쳐볼게요. 자, 묵을 넣어볼게요. 넣고 나서 투명해지면 바로 건지는 거예요. 자, 이제 투명해졌으니까 건질게요. 자, 이렇게 데쳐진 묵은요, 전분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붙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금과 참기름으로 밑간을 해줄 거예요. 들러붙지 말라고 참기름 약간, 소금 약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묵은 이제 조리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밥을 바로 안쳐야 되거든요. 자, 시험장에 나오는 쌀과 물을 동량으로, 쌀과 물이 일 대일 비율로 해서, 자, 쌀과 물이 일 대일로 넣고요. 밥을 지어주세요. 처음에는 센 불에서 밥을 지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끓기 시작하면 그때 불을 줄일게요. 들어가는 채소들을 썰어줄 건데요. 이제 일단 도라지, 도라지는 찢은 도라지가 나오니까요. 길이를 먼저 오 센티미터로만 맞춰주세요. 이제 소금에다 절일 거예요. 소금을 넣고 물을 약간 넣은 다음에 손으로 비벼서 쓴맛을 제거해서 소금에 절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박은 돌려깎기 하는데요. 오 센티미터로 길이를 맞춰서 돌려깎기. 자, 밥이, 자, 김이 이제 나기 시작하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러면 불을 중간불로 줄이세요. 자, 그 다음에 호박은 돌려깎기 합니다. 자, 씨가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거예요. 영 점 삼 두께로 돌려깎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 썰어주세요. 영 점 삼 센티미터 폭으로 채 썰어요. 자, 얘도 소금에 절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호박도 소금에다가 절여요. 소금을 뿌려서 절입니다. 물을 약간 넣으면 더 잘 절여져요. 그리고 도라, 고사리가 나옵니다. 고사리. 고사리는 길이를 맞춰서요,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시험장에 이제 소고기가 나오니까요. 소고기는 나오는 거를 삼분의 일은 다지고요. 삼분의 이는 채 썰 거예요. 그래서 먼저 채 썰기를 먼저 하시고요. 어차피 다질 거니까 또 다 채 썰어 놓을게요. 요 삼분의 이는 그냥 두시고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다져서 이제 고추장, 약고추장 만들 때 쓸 거예요. 양념을 할 건데요. 여기에 다진 고기, 채 썬 고기, 그다음에 고사리 요 세 가지를 같이 양념을 할 거예요. 간설참, 파마웃깨로. 그래서 이제 파마늘을 다져보겠습니다. 마늘 먼저 다져줍니다. 마늘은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마늘 곱게 다져주시고요. 대파는 안쪽 말고요. 겉에 부분만 다져서 마늘과 같이 곱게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파마늘을 다졌으니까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이제 다진 파마늘을 넣어주시고요. 간장, 설탕, 참기름, 후추, 깨도 넣어주세요. 손으로 부셔서. 자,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어서요. 우리 아까 전에 다져놨던 고기, 채 썰어놨던 고기, 고사리에다가 각각 양념을 하, 하겠습니다. 다진 고기, 채 썬 고기, 고사리, 이렇게 각각 양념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양념까지 하고 봤더니 밥이 얼추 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자, 밥이 다 되면 이렇게 물기가 없잖아요. 물기가 없으면 잘 한번 섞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뜸을 들여주면 돼요. 뚜껑 닫고 뜸 들이는 거예요. 뚜껑을 닫고 이제 뜸을 들여주시면 돼요. 불은 이제 켜시면 안 돼요. 바닥에 누룽지 생기니까. 이렇게 해서 뜸 들여 놓고요. 이제 저는 계란을 깨서 황백지단을 붙여볼게요. 계란은요, 황백으로 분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노른자를 정중앙으로 오게 해주는 알끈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정리해 주시고 소금을 약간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노른자에도 똑같이 소금 콕 찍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거품이 이렇게 생겨져 있죠. 이 거품은요, 제거를 한 상태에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흰 노른자는 그냥 그릇에 위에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려놓고 톡톡톡톡 치면 거품이 없어지고요.
흰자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거품을 떠내셔야 돼. 자, 이제 지단을 붙여보겠습니다. 팬에다가 불을 약불로 놓으시고요. 식용유를 넣어주시는데요. 팬을 살짝 데운 상태에서 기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기름은 너무 많이 들으면 계란 후라이 되니까요. 약간만 키친타올로 잘 고르게 기름을 펼쳐주세요. 자, 여기에 이제 흰자 말고 노른자부터. 자, 지금 약불입니다, 여러분들. 센 불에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언제까지 기다리시냐면요. 가장자리가 이렇게, 이렇게 투명했던 게 반투명해지거든요. 이렇게 서서히 익어가면요. 그때 뒤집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익어가면 젓가락 하나로 가장자리를 이렇게 떼주시고요. 자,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 다시 키친타올로 위를 살살살살 눌러서 지단에 묻어있는 기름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자, 다 된 거는 그대로 빼서 종이타올 위에다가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바로 흰자도, 자, 이 흰자도 마찬가지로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름이 많지 않게, 그리고 불은 약불에서. 자, 흰자도 이렇게 가장자리가 떨어지게 되면 자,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다시 키친타올로 살살살살 둘러서 남아있는 기름기 제거. 바닥도 고루고루 열이 닿을 수 있게끔 눌러주시고요. 다 익으면 불을 꺼주신 상태에서 젓가락으로 들고 다시 종이타올 위에다 올려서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지단까지 다 되었으니까요. 이제 우리 소금에 절여뒀던 거 있죠? 이 소금에 절인 애들을 다 헹궈줄 거예요. 이제 볶아줄 거니까 헹궈 보겠습니다. 먼저 도라지, 호박도 헹궈주세요. 자, 이걸 이제 기름에 볶을 건데 이렇게 물기가 많으면 나중에 막 튈 수 있어요. 그래서 물기를 완벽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물기를 닦아내시고요. 볶을 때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다시마를 튀길 거예요. 다시마. 기름 너무 많이 두를 필요 없고요. 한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기름이 예열되면 다시마, 다시마를 넣고 튀길 거예요. 낮은 불에서 서서히 갈색이 될 때까지 튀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갈색이 되면 빼줄 거예요. 근데 이제 기름에 튀긴 거니까 키친타올을 깔고 기름을 빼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기름을 빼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채소를 볶을 건데요. 이렇게 양념된 거를 먼저 볶는 게 아니라 소금에 절인 것들을 먼저 볶을 거예요. 그래서 찢은 도라지, 자, 찢은 도라지를 볶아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돌려깎기한 호박도 볶아요. 소금에 절인 거니까 따로 간 안 합니다. 자, 호박도 후딱 볶아내주시고, 자, 이제 양념된 거를 볶을 거예요. 고사리 볶아주시고요. 고사리가 뻣뻣하면 여기다가 물을 약간씩 넣고 볶아주셔도 돼요. 자, 고사리 볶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 썰어놨던 고기 있죠? 채 썬 고기도 볶아주시고요. 자, 고기도 볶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다진 고기. 다진 고기는요, 약고추장을 만들 거니까 고기를 볶다가 이제 고추장 양념을 해줄 거예요. 자, 고기가 한 절반 정도 익으면 여기다 이제 고추장 양념을 해줄 거예요. 고추장 한 숟가락, 설탕 반 숟가락, 참기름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물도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초고추장보다는 조금 되직하게. 자, 이제 고추장까지 다 됐네요. 자, 지단은 요구사항에 맞춰서 오 센티미터라고 돼 있었어요. 그죠? 오 곱하기 영 점 삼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이제 비빔밥 그릇에다가 이제 옮겨 담아 볼 건데, 밥 잘 된 밥 있죠? 밥을 먼저 담을 거예요. 밥을 그릇에 담을 때는 소복하게 올리지 마시고요. 편편하게 담으시는 거예요. 우리 콩나물밥 같은 경우는 소복하게 담거든요. 위에 올라가는 고명들이 없어서. 근데 이 비빔밥은 편편하게. 그리고 우리 아까 준비된 재료들을 다 돌려 담는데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빼먹는 게 뭐냐면 이 청포묵이에요. 우리 청포묵은 제일 먼저 조리가 끝났기 때문에 묵을 먼저 담아주시는 게 좋아요. 까먹지 않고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묵을 밥이 보이게 담으셔야 돼요. 가장자리에 밥이 보이게. 그리고 흰색과 어두운 색을 번갈아 가면서. 자, 채 썬 고기 올리고요. 그 옆에다가 호박. 올리는 거는 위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근데 밝은 색, 어두운 색을 조금 번갈아 가면서 놔주세요. 찢은 도라지도 올리고요. 고사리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단도 올려주고요. 자, 재료의 양을 좀 비슷비슷하게 맞춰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다시마 튀겨놓은 거 있죠? 다시마 튀겨놓은 거는 흰, 좀 밝은 쪽에다가 같이 놓을게요. 다시마는 손으로 부셔서 사이에다가 딱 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요 한 가운데다가 고추장을 올릴 거예요. 우리 볶아놨던 고추장. 고추장을 가운데다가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비빔밥이 완성되었습니다.